하이피 고급스러운 기아 자동차의 best-selling car K seven 함께 나와 있는데요. 패밀리카로도 너무 좋은 이 차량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K seven 프리미어 삼 점 영 GDI 차량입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에 등록되었고요. 삼천구십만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이 차량 렌트카 용도 변경 있었고요. 사고 이력이 있네요. 후드, 우측 프론트 펜더, 좌측 쿼터 패널 단순 교환 체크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 믿차 어플에서 성능 점검표 꼭 꼼꼼하게 체크해 보세요. 타이어는 십팔 인치 휠 사용하고 있고요. 어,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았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이렇게 보시고 내부도 바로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심플하고 깔끔한데요. 나름 블루 라이트의 요 ambient가 <laughs> 들어가고 있는데 좀 고급스러운 세단의 느낌을 더 자아내고 있긴 하죠. 전동으로 시트 조절 가능하시고요. 여기 보시면은 크렐 사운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일 열 확인했고 이 열도 볼게요. 이 차량도 가까이서 보면 느껴지는 그런 dark 그레, dark blue 컬러거든요. 멀리서 보면 또 부-, 블랙이지만 블랙만 타고 다닐 때는 좀 약간 식상하고 좀 심심한 느낌도 있잖아요. 질리지 않는 그런 느낌의 컬러예요. 음, 이렇게 제가 이 열 탑승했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앉아서 다리를 꼬았을 때도 굉장히 여유 있는 legroom 확인되고 있고요. 어, 헤드룸도 나쁘지 않아요. 게다가 파노라마 선루프가 이렇게 쑥 들어와 있기 때문에 개방감이 장난 아닙니다. 여기까지 다 열리지는 않더라도 앞에 이렇게 보이고 바람이 들어오는 것만으로도 그런 기분을 내기가 너무 좋잖아요. 그런 느낌이 조금 있고요. 앞에 포켓도 이용 가능하시고 에어 벤트 밑에 보시면은 유에스비 두 개 다 이용하실 수 있어요. 게다가 여기에 walk-in 버튼 있으니까 뒷자리 탑석하실 때 편안하게 조절하시면 될 것 같고요. 가운데 보시면은 엔터테인먼트 조절하실 수 있고 컵 홀더 두 개, armrest 수납 공간 안에 소켓 하나 더, 그리고 스키스루까지 이렇게 확인되고 있어요. 이렇게 확인하면서 트렁크 가볼게요. 어디서 여나 하고 되게 고민 많이 했는데 별게 아니었어요.
그냥 엠블럼 눌러서 이렇게 여시면 되고요. 전동으로 이렇게 열려요. 그리고 이 안쪽까지 굉장히 깊숙하게 들어가죠. 이 차량 패밀리카로도 사용하기 너무 좋기 때문에 뭐 골프백도 넣으실 수 있고 디럭스 유모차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수납 공간 나오고 있어요. 뭐 딱히 엄청난 그런 옵션이 많지는 않지만 뭐 의전용으로도 나쁘진 않긴 하거든요. 뒷자리가 넓고 어느 정도 편의 기능이 보장이 되고 있긴 하니까 그래서 이런 어, 스키스루까지도 이용하시면 더 많은 짐도 넣으실 수 있고 의전하실 때에도 뭐 그런, 어, 자질구레한 것들은 이제 뒤로 넣어서 정리하실 수 있겠죠. 그리고 아래도 보시면은 네, 수납 공간 굉장히 넓죠. 이 아래까지도 활용하실 수 있겠네요. luggage net까지 확인되는 수납 공간 보셨고요. 운전석 가볼게요. 운전석 버튼 옆에 보시면은 메모리 시트 이용하실 수 있고요. 당연히 전동 시트. 게다가 이 친구가, 어, 옵션가가 오백만 원어치나 들어가 있는 친구예요. smart cruise control도 들어가 있고 드라이브 와이즈 기능 한 육십만 원짜리도 들어가 있어요. 모니터링 팩도 들어가 있고 뭐 컴포트 구십만 원치 들어갔다고 하는데 주행거리도 볼게요. 삼만 오천구십 킬로미터. 요 정도면 거의 준수한 이천이십 년 등록된 차량인데 요 정도면은 그래도 렌트카였기 때문에 그런 거 감안하, 감안해서 보면은 막 엄청 높은 주행거리는 또 아닌 것 같아요. 이 정도면은 그래도 괜찮은 친구 같고 핸들도 깨끗하고요. paddle shift도 있어요. 네, 이렇게 확인됐고 굉장히 넓죠. 와이드한 내비게이션, 어, 시인성도 좋고 시원시원하게 반응도 잘 되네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 아이고, 후방 카메라 이렇게 볼게요. 후방 카메라에 around view까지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고요. 네, 파킹하고 음, 여기 보시면은 이어서 볼게요. 열선과 통풍 둘 다 지원되고 있고요. 핸들 열선, 전자식 parking brake, auto hold, rear 선커튼 버튼 네, 이용 가능하시고요. 드라이브 모드도 바꿀 수 있는데 바뀔 때마다 이 클러스터 바뀌는 게 되게 귀엽거든요. 여기 음. 컴포트 모드, 에코 모드, 스마트 모드, 스포츠 모드, 왕! <laughs> 요렇게 보실 수 있고, 그리고 여기 핸들 보시면은 이거 스티어링 조절하는 것도 있거든요. 이거 스티어링으로 감, 이렇게 감도 조절 아니고 주행 조절하실 수 있는 어시스턴트 기능도 있고요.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가운데에 에어컨 듀얼로 온도 올려서 조절 이렇게 하실 수 있겠네요. 쌩쌩하게 아주 잘 나오고 있어요. 차지 두 개나 이용하실 수 있고 무선 충전 기능까지 이 안쪽에 깊숙이 넣어서 사용하지 않으실 때는 닫아서 하시면 되고요. 컵홀더 두 개 확인됐고 armrest 수납 공간에도 소켓 하나 더 이용하실 수 있겠네요. 그리고 위에 보시면은 하이패스 포함한 이씨엠 룸미러 보시고 블랙박스는 따로 확인되고 있지 않습니다. 지금 오픈되어 있는 어, 썬루프까지 확인하면서 소개 마칠게요. 네, 옵션가만 오백만 원어치가 들어간 이 차량 아주 실속 있게 잡아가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해당 차량 관심 있으시면 믿차 어플 혹은 상단의 번호로 전화주세요. 지금까지 가영이었습니다.